목마른 자들아 다 이리 오라. 이곳에 좋은 샘 흐르도다. 힘쓰고 애씀이 없을지라도 이 샘에 오면 다 마시겠네.
이 샘의 솟는 물 강같이 흘러 온 천하 만국에 다 통하네. 빈부나 귀천에 분별이 없이 다 와서 쉬고 또 마시겠네.
생명수 샘물을 마신 자마다 목 다시 마르지 아니하고 속에서 솟아나 생수가 되어 영원히 솟아 늘 풍성하리. 이 샘의 이름은 생명의 샘물 저 수정빛같이 늘 맑도다. 어린 양 보좌가 근원이 되어 생명수 샘이 늘 그치죠.
목마른 자들아 다 이리 오라. 이곳에 좋은 샘 흐르도다. 힘쓰고 애씀이 없을지라도 이 샘에 오면 다 마시겠네.
이 샘의 솟는 물 강같이 흘러 온 천하 만국에 다 통하네. 빈부나 귀천에 분별이 없이 다 와서 쉬고 또 마시겠네.
시월 이일 토요일 새벽을 맞이합니다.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 암송함으로 우리 신앙을 함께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 삼백십육 장 목마른 자들아. 찬송을 우리 시로 함께 찬양합니다. 목마른 자들아 다 이리 오라. 이곳에 좋은 샘 흐르도다. 힘쓰고 애씀이 없을지라도 이 샘에 오면 다 마시겠네. 이 샘에 나는 물 강같이 흘러 온 천하 만국에 다 통하네. 빈부나 귀천이 분별이 없이 다 와서 쉬고 또 마시겠네. 신기한 샘물을 마신 자마다 목 다시 갈하지 아니하고 속에서 솟아나 생수가 되어 영원히 솟아 늘 풍성하리. 이 샘의 이름은 생명의 샘물, 저 수정 빛같이 늘 맑도다. 어린 양 보좌가 근원이 되어 생명수 샘이 늘 그치지 않네. 아멘. 오늘 읽을 말씀은 신명기 팔 장입니다. 특별히 묵상할 주제가 여호와의 모든 말씀, 여호와의 모든 말씀. 우리 삼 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너를 낮추며 너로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열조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너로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실 때에 사십 일 금식을 하시고 금식이 마치는 그 시간 사탄이 예수님을 찾아와서 첫 번째 시험을 합니다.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사탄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아셨고 또 예수님께서 돌을 명하면 떡이 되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이 돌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지금 상태가 사십 일을 금식했습니다. 당장 먹고 싶은 욕망이 우리의 몸을 지배하는 그 순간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이 오늘 신명기 팔 장 삼 절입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어떤 시험을 받을 때 이 말씀을 인용하면 그 시험이 우리 앞에서 물러가거나 완전히 해결받을 수 있다고 확신하십니까? 그 이유가 무엇인가 한번 되짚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세 번 시험을 받으시는데 시험 받을 때마다 신명기 말씀을 인용하셨습니다. 그 말씀을 인용하면 결국은 사탄이 물러가 버립니다. 왜 사탄이 물러갔을까 하는 겁니다. 아마 이런 질문을 하면 하나님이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게들 대답합니다. 물론 그 대답도 일부는 맞습니다. 예수님께서 인용하신 말씀이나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인용하는 말씀이 그 말씀은 동일한 말씀입니다. 그런데 왜 예수님이 그 말씀을 인용할 때는 사탄이 물러갔는데 우리가 그 말씀을 인용할 때는 시험이 멈추질 않습니까? 왜 그럴까요? 예수님께서 돌을 명하여 떡으로 만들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능력을 내 배고픔이나 내 명예나 내 지위를 위해서는 사용하지 않는다. 이것이 예수님이 가지셨던 하나님에 대한 믿음입니다. 우리가 어떤 능력이 있으면 내가 안수했더니 병이 낫다, 내가 기도했더니 예언대로 됐다. 우리가 그런 이야기를 자주 듣습니다. 결코 바람직한 믿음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오늘 여호와의 모든 말씀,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이 기록된 모든 여호와의 말씀이 우리의 신앙생활에 어떤 유익함이 이루어지고 있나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신명기 팔 장 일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내가 오늘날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희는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고 번성하고 여호와께서 너희의 열조에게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얻으리라. 아멘. 여기 두 가지 동사. 여호와의 모든 말씀대로 순종하면 첫 번째는 살고 얼마든지 살 수 있습니다. 광야에서도 사막에서도 가시밭에서도 어느 환경에서든지 살 수 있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사는 것만 되는 것이 아니라 번성한다 그랬습니다. 이 번성한다는 라바라는 단어, 확대되고 위대해진다 그런 뜻입니다. 그 작은 이스라엘이 이천 년 후에 독립국가를 선포할 때 전 세계가 놀랬습니다. 위대해질 수 있는 약속이 분명히 그 말씀 속에 담겨져 있다고 하는 것을 역사적으로도 증명이 됩니다. 그럼 어떻게 사느냐? 오늘 팔 장 삼 절 말씀에 보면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너로 알게 하려 한다. 이때 산다고 하는 단어와 일 절에서 나오는 살고의 단어는 동일한 단어입니다. 우리를 생존하게 하십니다. 죽은 것 같지만은 다시 살게 하시겠다는 겁니다. 실패한 것 같지만은 다시 성공의 길로 우리를 이끌어 주시겠다고 하는 것, 그것이 하야라고 하는 살다는 동사입니다. 그럼 어떻게 살게 하시느냐? 세 가지 방법을 말씀하십니다. 신명기 팔 장 칠 절과 팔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로 아름다운 땅에 이르게 하시나니 그곳은 골짜기에든지 산지에든지 시내와 분천과 샘이 흐르고 밀과 보리의 소산지요 포도와 무화과와 석류와 감람들의 나무와 꿀의 소산지라. 아멘. 팔레스타인 땅이 어떤 땅입니까? 황무지 같은 땅입니다. 사막입니다. 쉽게 말하면. 그런데 그 땅을 아름다운 땅이라고 하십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그랬습니다.
내가 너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한다. 이 아름다운 땅, 토바 에레츠라고 하는 이 단어. 우리를 살게 하시는데 어느 곳에 가서 살게 하시느냐? 첫 번째, 아름다운 땅에. 그것을 다른 말로 젖과 꿀이 흐르는 땅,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입니다. 팔 장 구 절입니다. 너의 먹는 식물에 결핍함이 없고 네게 아무 부족함이 없는 땅. 부족함이 없는 땅. 이것도 아름다운 땅과 같은 단어입니다. 토바 에레츠. 그런데 어떻게 부족함이 없느냐? 그 땅에 돌은 철이고 산에는 동을 캘 것이다. 현대 과학자들이 과연 그 팔레스타인 이스라엘 그 이 영토에 어떤 광물질이 있느냐, 그리고 지질 조사를 하는 가운데에 놀라운 보고를 합니다. 그 사해라고 하는 죽은 바다라고 하는 그곳, 거기에 매장된 광석, 이 가치가 전 세계를 흔든다고 하는 겁니다. 그만큼 놀랍다는 겁니다. 우리는 전부 죽은 바다라고 그랬는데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 속에 묻혀있는 광물질들, 그것만 개발해도 엄청난 수익을, 국가에 유익을 줄 수 있는 그러한 보물이 그 안에 있다고 하는 것. 그리고 그 주위에 동을 캘 것이다. 구리광산. 지금도 구리광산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그 구리광산이 언제부터 있었느냐? 창세기에 보면 두발가인, 구리 만드는 장인이라 그랬습니다. 그때부터 구리가 나왔다는 겁니다. 성경의 역사가 그것을 증거합니다. 그래서 우리를 어떻게 살고 번성하게 하시느냐? 아름다운 땅으로 이끌어 주십니다. 두 번째는 부족함이 없는 땅. 돌멩이 같은데 그게 철이고, 산에서는 구리를 캐내고. 그 다음에 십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네가 먹어서 배불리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옥토로 네게 주셨음을 인하여 그를 찬송하라. 이 옥토라고 하는 것도 아름다운 땅 토바 에레츠하고 다, 동일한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를 살게 하시는데, 우리를 번성하게 하시는데 가시밭 속에다 집어넣고 번성하라 그러면 번성하겠습니까? 전부 불평할 겁니다. 왜 광야의 길을 걷게 하셨느냐? 너희가 광야에서 신발이 닳지 않았고 옷이 헤어지지 않았던 것처럼 너희들을 아름다운 땅으로 인도하는 이가 누구냐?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마귀가 예수님의 그 굶주린 그 허기진 상태에 돌을 명하여 떡을 만들어 먹어라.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광야의 하나님 능력 주시는 그 하나님의 능력을 나를 위해서는 사용하지 않는다. 원수 사탄 마귀는 모든 능력을 자기를 위해 사용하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신 은사를 어떻게 사용하라 그럽니까? 돈 받고 사용하라 그럽니까? 아닙니다. 철저하게 섬김으로 사용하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신명기의 결론을 오늘 십팔 절 십구 절에서 여호와를 기억하는가 여호와를 잊어버리는가, 모든 사람들에게 여호와의 입의 말씀이 지금 주어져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것을 잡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인생의 길이 번성할 것이냐, 성공할 것이냐, 살 것이냐. 우리 한번 신명기 팔 장 십팔 절 십구 절 함께 읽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을 주셨음이라. 이같이 하심은 네 열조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과 같이 이루려 하심이니라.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다른 신들을 쫓아 그들을 섬기며 그들에게 절하면 내가 너희에게 증거하노니 너희가 정령이 멸망할 것이라. 아멘. 여호와를 기억하라. 하나님을 기억하지 못하게 하는 오늘 이 시대의 환경, 세대주의다, 차별금지법이다, 얼마나 많은 것들이 우리를 혼돈시킵니까? 용어와 말은 그럴듯하게 우리를 홀리지만은 그런 것에 우리가 현혹되지 말고 여호와를 잊어버리게 하는 그 달콤한 것, 돌을 명하여 떡이 되게 하라. 온 천하를 너에게 줄 것이다. 그게 얼마나 달콤합니까? 내 손에 당장 쥐어지는 것, 그러나 그런 능력이 아니라 우리는 여호와를 기억하라. 응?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자 하는 성구는 잠언 십육 장 이십 절입니다. 삼가 말씀에 주의하는 자는 좋은 것을 얻나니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가 복이 있느니라. 삼가 말씀에 주의하는 자는 좋은 것을 얻는다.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가 복이 있다.
다른 것보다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말씀에 따라 지혜롭게 살아갈 때에 약속하신 아름다운 땅, 부족함이 없는 땅, 옥토, 토바 에레츠, 우리가 그 땅으로 인도하신다는 그 약속의 말씀을 확실히 믿고 오늘 우리 기도하실 때에 주의 말씀만 듣고 주의 말씀만 듣고 그 말씀만 따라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가 이런 기도가 절실히 요구되는 때입니다. 우리가 신앙이라고 하는 것이 내적으로는 믿음으로 우리가 다져야 됩니다. 그것이 외적으로는 순종으로 나타나야 됩니다. 그래서 내적인 믿음과 외적인 순종, 이것이 조화를 이룰 때에 오늘 좋은 것을 얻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예비하신 복을 얻게 됩니다. 중세 그 어느 수도원의 그 유명한 일화를 기억하시죠? 수도원의 수도사들을 뽑는데 두 청년이 지원을 했습니다. 수도원 원장이 두 청년에게 시험을 제출하기를, 오늘 내가 잠시 외출했다 돌아올 터이니 이 배추 모종을 저 밭에 심어라. 그리고는 뿌리는 하늘로 가게 하고 잎은 땅에 묻게 심어라. 그러니까 한 청년은 수도원 원장이 시키는 대로 뿌리가 하늘로 올라가게 다 심어놨습니다. 그런데 한 청년은 에이, 잘못 말한 거지. 식물의 자연의 이치가 있잖아. 그리고 뿌리를 땅속으로 다 해서 누가 봐도 제대로 심었습니다. 수도원 원장이 돌아와서 두 젊은이를 불렀습니다. 내가 명한 걸 다 했느냐? 예, 했습니다. 그랬더니 뿌리를 땅 속에 심었던 그 젊은이가, 보십시오. 이게 정확히 심은 거 아닙니까? 그러자 수도원 원장이, 너는 똑똑하니 세상에 나가서 네 마음대로 살아라. 그리고는 뿌리를 하늘로 오르게 심었던 그 젊은이에게 너는 이제부터 훈련을 받아야 된다. 왜요? 우리가 십자가의 군병으로 훈련받기 위해서는 세상의 이치가 아니라 무엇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 여호와의 모든 말씀에 우리가 순종할 때에 좋은 것을 얻을 수 있고 그렇게 의지하는 자에게 약속의 복, 아름다운 땅, 부족함이 없는 땅, 옥토, 우리가 그 땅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신다고 하는 이 약속, 오늘도 이 약속을 부여잡고 말씀만 듣고 말씀만 듣고 그 말씀만 따라 살아가는 성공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진리의 말씀 따라 살기를 원합니다. 세상에 너무 많은 것들이 우리의 신앙을 흔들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어지러운 때에 주의 말씀만 듣기를 원합니다. 우리 마음에 새겨진 잘못된 것들 모두 잊어버리게 하시고 순수한 하나님의 말씀만 우리 마음판에 새기고 그 말씀대로 따라 순종하며 살아갈 때 광야의 백성들에게 신발이 닳지 않고 옷이 헤어지지 아니한 아름다운 땅, 부족함이 없는 땅, 옥토로 이끌어 주셨던 것처럼 오늘도 동일한 방법으로 하나님의 능력은 우리와 함께 하심을 확신하오니 어디를 가든지 그 말씀 따라 순종하여 하나님의 백성의 승리의 삶이 드러나게 하시고, 이와 같은 삶을 통해서 세상을 살아가는 비결이 세상의 법칙과 세상의 도리가 아니라 하늘의 진리, 하나님의 말씀인 것을 우리 함께 증명하며 승리하는 기쁨의 하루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와 같은 은혜를 사모하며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함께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